어, c코스 출발해서 이 차선으로 계속 가다가 여기 장미 아파트 미추홀 경찰서라고 써 있는 데서 우측 깜빡이 켜고 여기서 신호, 신호등 사람 지나가고 있으면 멈춰야 돼.
c코스. 응.
멈추겠다. 신호 켜졌지? 이제는 서서히 천천히 우회전해서 가고 방지턱 천천히 넘고
다음에 앞에서 우회전.
여기서 깜빡이 우회전 켜고 여기 정지선이 있으니까 천천히 저, 어,
근데 여기 빨간불이면 여기 뒤에 정, 여기서, 여기서 멈춰야 돼? 아니면 뒤에 정지선에서 멈춰야 돼? 여기?
여기로 와도 돼. 저, 어.
아, 여기?
어, 너는 기다려야 돼. 여, 혀, 아빠는 여기 빠져나갈 수 있는데 너는 기다리고 있다가 어, 차가 만약에 없다 생각하고 여기서 멈춰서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한 다음에 서서히 우측으로 돌아서 이제 삼 차선으로 계속 가는 거야.
응. 응, 삼 차선. 응.
삼 차선으로 계속 가고 삼 차선으로 가고 돌다가 씨지브이 지나서 우회전할 때 가서 우회전,
응.
여기 깜빡이 켜고 우회전.
근데 이 차선으로 들어가야 돼.
어, 그래. 여기서 계속 이 차선으로만 가는 거잖아. 일 차선 안 들어가고. 여기서 멈췄다가 차 오나 안 오나 본 다음에 안 오면 서서히 우회전하고 계속 이 차선으로 이 차선으로 쭉 가다가 이제 저 쭉 가고 있다가 저기서 삼 차선으로 들어가는 거야.
응. 응. 이제 삼 차선.
쭉 가다가 깜빡이 켜고 삼 차선으로 차
응.
삼 차선으로 들어서 삼 차선으로 들어서고 어, 멈춰.
앞으로 쭉.
그리고 기아를 빼.
누군가가 영상을 만들어서, 응? 유튜브에 올려놓을 만 할 것 같은데, 그지?
이거 올릴까?
잘 나왔으면. 이렇게 또 기어 넣고 출발. 삼 차선으로 쭉 계속 삼 차선으로만 가고, 삼 차선으로 쭉 가다가 저기서 우회전. 이 신호등 보이면 이쯤에서 깜빡이 같이 켜주고,
응.
여기서 서서히 천천히 사람들 지나가나 안 지나가나 본 다음에, 이것도 횡단보도 신호면 기다려야 돼. 여기 횡단보도 신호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횡단보도가 다 이어져.
여보? 어,
어, 여기서 멈추고 있다가 횡단보도 빨간불일 때 이렇게 서서히 차 안 오나 오나 본 다음에 여기서 계속 이 차선으로 이렇게 쭉 가는 거야.
빨간불일 때?
여기서 일 차선으로 가라고 돼 있지.
응, 응.
어? 일 차선으로 갔다가 이 차선으로 들어오는 거지.
아니, 여기는 그냥 쭉 일 차, 쭉 일 차로 돼 있는데?
이 차선이야?
후문 있는데, 거기?
아, 그래?
아, 여기는 상관없나?
어, 그냥 이렇게 이 차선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아, 여기는 그럴 것 같아.
어, 이 차선으로 가고 여기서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켜고
응.
여기서 횡단보도가 있는지 신호 있는지 본 다음에 어, 어, 빨간 신호등이면 이렇게 선선 어, 기다려.
파란불은 그냥 여기 앞에서 멈추면 돼?
어, 멈춰야 돼. 하고 여기서는 차선이 없으니까 그냥 일 차선만 쭉 따라가면 돼.
응, 응.
저희 지나면 또 두 개 차선으로 바뀌는데 거기선 또 이 차선으로 계속 가는 거지.
일 차로 쭉 가다가 우회전, 아니, 우회전 할 때 일 차로 들어가야 돼.
할 때 이 차로?
거기가 상습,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계속 가다가
어, 여기는 일 차로.
일 차로 어, 한 개 차선으로 쭉 가고 차가 좌회전하는 차도 멈추고 또 출발하고 신호등 걸렸으니까 어, 여긴 좌회전 차선이니까 우회전 차선에서 해야 되겠다.
아, 그래?
어, 어?
여기서 해야 돼?
아, 여기 좌회전 차선인데 거의 비보호 좌회전이니까 상관없겠구나. 일 차선에 서 있어도 상관없겠다.
어, 응,
좌회전 신호가 이렇게 만약에 돼 있으면 지금은 비보호니까 좌회전 신호가 없어. 좌회전 신호가 없을 때는 초록불일 때 지나가면 돼.
응, 응,
이렇게 초록불일 때 좌회전하면 되는데 좌회전 신호 있을 때는 좌, 좌회전 차선에 있으면 안 돼.
응. 근데 여기는 그냥 쭉 일 차로 가면 돼.
음, 여기는 한 개 차선이니까 그냥 쭉 가면 돼. 여기는 그냥 네가 일 차선이든 이 차선이든 한 개 차선만 타고 쭉 가면 되겠다.
응,
차선이 하나니까. 이렇게 만약에 얘가 좌회전한다 그러면 이렇게 피해서도 갈 줄 알아야 돼. 근데 피해서 가는데 얘가 어 뭐지? 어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한 다음에 얘 좌회전 차선이 저기 서 있으니까 우측으로 서 있으면 돼. 그냥 신호 기다리고 있으면. 아니다. 여기도 그냥 한 개 차선에 있으면 되겠다. 여기도 비보호기 때문에 여기 차선 서든지 이쪽에 차선 서든지 똑같다.
응, 응,
어. 그냥 쭉 한 개 차선을 쭉 따라가다가 여기 사거리가 나오면 여기 사거리가 나오면 여기서 우측 깜빡이가 켜는 거야. 여기 사거리는 벌써 세 개 차선이 딱 만들어지잖아. 여태까지 한 개 차선으로 오다가 그럼 여기 세 개 차선 오면 우측 깜빡이를 켜.
응, 응.
그리고 우측에 깜빡이 켜고 있다가 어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지금 차가 오고 있으니까 멈춰.
여기서 일 차로 들어가라는데? 응,
멈추고 있다가 차가 없으면 차가 없으면 일 차선으로 이렇게 들어가.
응,
이렇게 이 차선으로 들어가지 말고 일 차선으로 계속 달리고 있다가 음 일 차선으로 쭉 가다가 이제 이 차선으로, 그냥 일 차선으로 쭉 가면 저절로 이 차선으로 되겠다.
응, 응, 응. 가다가 이제 이 차로 또.
그지? 지금 이 차선으로 들어온 거야.
응, 응,
쭉 이 차선으로만 가다가 이제 저기서 우회전할 때 깜빡이 켜고 우회전 삼 차선으로 들어가면 돼.
응.
만약에 버스가 들어오겠다 그러면 이렇게 조금 멈추고 기다리고 있다가 버스 뒤따라 가고,
여기 앞에가 학익 사거리지.
어, 앞에 저 큰 건물 앞에 있는 데가 사거리야. 학익 사거리.
응.
그럼 이, 이 큰 건물이 보이면 여기서 우회전 깜빡이 켜고 우회전 사거리 삼 차선, 아니 이 차선으로 들어서서 너무 일찍 들어왔네. 아까 조금 저, 더 가서 들어왔어야 돼. 여기 버스 뒤따라가고 여기쯤에 와서 우회전하는 것도 괜찮겠다. 여기쯤에 와서.
그래? 근데 나는 좀 빨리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어, 처음부터 너는 뒤, 버스 뒤에 서더라도 넌 미리 들어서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응. 여기서 우회전 할 때도 일 차로 들어가서 쭉 일 차로 가.
음,
쭉 일 차로 가서 학원 앞에서 유턴.
음. 어, 그래. 저번에 그거는 알아. 횡단보도 신호 걸렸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다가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다가 신호가 다 끝나면 신호가 다 끝나면 출발해서 일 차선으로 들어서 이렇게 일 차선으로 들어서고 쭉 이제 일 차선만 타고 끝까지 가.
응, 응,
학원 나올 때까지.
응, 응.
아, 이거 아빠도 이거 넣는 걸 빼먹어.
그러니까 그걸 자꾸 까먹어.
어, 어. 쭉 가다가 학원이 서서히 보이면, 아직 서, 학원은 에스케이 주유소가 보이, 보여야 학원이 나오니까 계속 일 차선 차선만 신경 쓰고 가다가 인하대, 인하대학교 건물 지나고 계속 쭉 일 차선을 가다가 인하대학교 지나, 인하대학교 지나고 계속 쭉 일 차선으로 가고 저기 홈플러스 앞에까지 가서 유턴일걸?
응.
그지? 거기가 유턴 표시가 거기밖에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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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어, 어.
끝까지.
끝까지 간 다음에 여기 신경 안 써도 되겠다. 여기는 계속 끝까지 간 다음에 유턴하면 되니까.
응.
씨엘 학원이 옆에 보이네. 기다리고 있다가 정지했을 때는 기어 빼고
저 사람 수박 메고 가.
신호 들어오면 출발. 기어 넣고 출발하고. 저렇게 신호가 들어왔을 때 우리가 유턴하는 거야.
응. 좌회전 신호.
어, 좌회전 신호 들어왔지? 그런데 여기 점 있는 데서 차가 오나 안 오나 본 다음에 서서히 천천히, 어, 이렇게 완전히 확 저기서 돌 유턴할 때, 어?
응. 응. 삼 차선, 삼 차로. 응.
천천히 돌면서 운전대를 빨리 돌려야 돼.
응.
그래야 이렇게 가깝게 돌아. 천천히 돌리면서 운전대를 막 빨리 해갖고 돌아야 돼. 그리고 이제 학원에 도착했어.
응. 됐어, 이제.
그 다음에.